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잔낙입니다. 오늘 부사방조제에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9시 5분 딱 됐네요. 야, 안개가 아직 다 안 걷혔네. 오늘 또 금요일이고 해가지고 조사님들이 별로 없으시네요. 오늘 제 박희원 프로하고 보은에 있는 친구, 고향 친구 박희원 프로하고 같이 쭈꾸미 잡으러 왔습니다. 부사방조제. 그래서 오늘 둘이서 같이 재미있게 낚시하고 이따가 낚시 잡은 거로 해서 쭈꾸미 라면도 끓여 먹고 그렇게 오늘 좀 낚시 좀 하다 갈까 합니다. 오늘 일단 목적이 첫 번째로 잡는 게 목적이고, 두 번째 목표가 요겁니다. 요거 두 번째 목표가 이 로드. 이 로드가 mr. kim fishing에서 mr. kim, 벌써 잡았네요. 내 친구가. 잡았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알아. 벌써 잡았네요. 그렇지. 우리 조사님께서. 그래서 오늘 이 액션로드 두 마리 잡았어? 벌써 두 마리 잡았다네. <laughs> 야, 일단은 목표는 이 액션캡 갑오징어 전용 로드, 이 로드를 테스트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 박희원 프로가 개발한 에기가 있어요. 예, 이 로드하고 저희 박희원 프로가 개발한 요 에기, 이게 수평 에기인데 리미티드 버전이라고 하네요. 요 에기, 예, 지금 받아가지고 좀 테스트 좀 해보라고 해가지고 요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박희원 프로 잡았다고 하니까 저도 예상했던 것보다, 비거리는 괜찮네요. 박희원 프로 벌써 두 마리 잡았네. 나도 열심히 해서 잡아야지. 에기 고추장 에기 썼어? 흰색 에기를 써서 그런가? 고추장 에기로 바꿔야 되나? 또 잡았네요. <laughs> 아이고. 야, 몇 마리째 잡는 거야, 저 친구는. 느나느나네, 완전히. 예? 완전히 느나느나야? 어?
온 것 같아요. 뭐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고추장 에기로 바꾸니까 나오네. 야이. 고추장 에기로 바꾸니까 나오네. 아이, 이런. 어? 갑오징어 나왔어? 야, 축하해! 액션로드 이거 비거리는 짱짱하네요. 비거리는 마음에 드네. 야, 우리 박현 프로는 1타 1피네. 1타 1피. 아, 온 것 같아요. 왔습니다. 이 로드가 일단은 그 무게감이 좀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직 갑오징어 입질은 못 받아봤으니까 쭈꾸미는 이 무게감 자체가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좀 길이가 한 80이나 78대로 조금만 더 작았으면 한 5cm에서 10cm? 5cm에서 10cm 정도 더 작아도 더 좋을 것 같아요. 감도는. 저는 좀 짧은 로드를 좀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이건 개인적인 성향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액션 주기도 좀 편한 것 같고, 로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두 마리 잡았어. 몇 마리 잡았어? 야, 벌써 5마리. 빨라. 역시. 올라오면서 뭐가 물어봐.
야! <laughs> 아! <laughs> 애기로 갈치 잡았어. <laughs> 와. <laughs> 이거 같이 넣어도 되나? 쭈꾸미랑? 와, 참나. 야, 별의별 일이 다 있네. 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야, 사이즈 커졌다. 쭈꾸미 사이즈 되는데? 쭈꾸미가 사이즈가 되네. 아, 액션 로드가 이게 감이 있네요, 감이. 이게 참, 일반 제가 지금까지는 닉스 인쇼어 782 라이트대를 썼는데, 이게 지금 갑오징어 액션 로드라고 해가지고 mr. kim 프로께서, 유튜브 mr. kim 프로께서 이거 개발하신 건데, 예, 하나 구매해가지고 오늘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괜찮아요, 감도. 일단 쭈꾸미는 바로 올라탄 걸 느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에기 좋아. 바늘이 확실히 좋네. 확실히 박히네. 그런 것 같아요.
와, 알았어. 그래, 부러워. 나는 오른쪽에 있는데 이쪽 와봤는데 너희 건데 수박에 같은 다가온다.
아, 오늘 그 조과가 현찮어.
님을 위해. 아, 지금 100마리 잡았다. 많이 잡은 대로.
아, 내 실력이 없는 건가, 이거. 아까 전에도 잘 물더니 편하게 안 무네. 아, 그러고 보니 가위가 없네.
가위? 야, 조그만한 거로 골라놨어.
<laughs>
<laughs> 너 갑오징어 먹어라.
한 입에 쏙이네.
한 입에 쏙. 좋다. 아이고, 이게 행복이지.
그러니까.
쭈꾸미가 살아있어. 이거 아직도 살아있어. 오우씨, 미안, 미안. 다이빙했어.
응, 그거를.
아이고 좋다.
이게 먹고 나면 전투력 상실이야.
먹고 나면 자야지 또. 지금 제수야 담은 거야?
이거?
응.
아니야, 시골집.
아, 어머님이?
어. 음. 음.
야, 이거 먹어라.
다 먹어.
아, 기가 막히네.
뜨거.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
최고다, 최고. 이게 한량이지. 어?
야.
야, 이거 지금 2년 전에 이렇게 잡은 거야, 봐봐.
아우.
통영.
갑오징어.
요새 이렇게 잘 나오거든.
아.
아, 너랑 선내기 빌려서 이거 타도 됐는데.
아.
영상 찍기 이게 재밌거든.
나중에 너도 하면 너 유튜브 한번 같이 선내기 타자.
이거 유튜브 하나도 살이
선내기 얼마 안 하잖아.
1인당 5만원씩 내면 돼.
응.
여보, 살이 빠졌었어.
응.
그치? 여보, 여기 살이 빠져 있어.
응. 젊을 때 아니야?
아니.